생명의 숨. 이미 용서하신 그 은혜가 우리를 회개로 이끄셔서 생명의 유산을 선물로 받게 하신다. 예수님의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용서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은혜가 우리를 회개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가 생명의 유산을 소유하고 나눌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오늘 이 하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마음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사랑의 인자하심을 경험하여 생명을 얻는 회개의 선물을 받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자비와 긍휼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매일 습관적으로 조금 착한 일하고 조금 봉사하고 조금 회개하고 조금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그 조금의 은혜를 최고의 만족으로 생각하면서 살아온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 용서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깨닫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직 하나님께 다 드리지 못하고 붙들고 있는 우리 자신인 자아와 이기심을 거룩한 산제사로 다 드리는 삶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됨의 은혜로 받은 가장 귀한 유산인 영원한 생명의 숨을 쉬는 하나님의 자녀로 재창조함을 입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의 유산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영감의 글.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시며 당신의 성령의 탄원을 통하여 인간에게 회개를 호소하신다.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바치셨다.
자아가 포기될 때 주께서 사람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실 수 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신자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을 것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의 숨을 들이마시고 그 사랑의 숨을 다른 자들에게도 나누시면서 살아내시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합니다.